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이 아침에 함께 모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은 우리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거룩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는 축복하라, 오늘은 거룩하라, 내일은 사랑하라. 어제 축복하라 말씀을 나눴는데 함께 여러분 많이들 축복하셨나요? 예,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축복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로 어, 다짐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물과 사람의 마음이 모든 것이 점점 오염된 시대를 살아가기에 그리스도인으로의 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조차도 거룩이란 단어가 사실은 좀 낯설고 어, 거북스러운 단어가 되어져 가고 있는 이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명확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거룩함이다. 너희의, 우리에게 하나님은 거룩함을 분명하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죄로 오염되어서 부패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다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십육 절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은 레위기 십일 장 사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신 말씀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명령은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명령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결코 잊으면 안 될 명령, 이 명령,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건 결코 타협할 수 없는 말씀이다. 그러면 첫째, 거룩이란 무엇인가? 거룩이란 단어가 성경에 가장 먼저 사용된 것은 창세기 이 장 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것이 바로 일곱째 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 그럼 일곱째 날만 거룩하게 하신 것인가? 아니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마지막 날은 결론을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모든 날이 다 거룩한 날입니다. 우리가 주일만 거룩한 날인가요? 아니요. 우리는 매일이 거룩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이 거룩한 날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그 시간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시간이 거룩한 시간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사람이나 짐승 중에 태어, 처음 태어난 것은 거룩합니다. 거룩이란 단어가 하나님께 쓰일 때 죄로부터의 구별을 의미합니다. 죄와 거짓, 어둠이 존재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거룩이 사람이나 사물에 사용될 때는요, 하나님을 위한 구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는 내 것이라, 이는 내 것이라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 속한 것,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것이 거룩한 것이다. 모든 것이 거룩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것. 여러분, 사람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죄로부터 완전히 구별된 것은 불가능합니다. 워낙 죄의 뿌리가 깊기 때문에 죄로부터 완전히 구별된, 구별돼서 거룩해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존재가 되어질 때 거룩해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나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 구별하여서 드릴 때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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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데 그 돈이 하나님께 드려질 때, 예물로 드려질 때 그것은 거룩한 예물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들여서 예배할 때 이 예배 드리는 시간은 거룩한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뭐 즐거움에 빠져서 세상 가운데 이렇게 던져지는 시간, 그 시간과 예배하는 시간, 이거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삶을 살 때 죄로부터 구별되는 거룩도 이루어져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 구별되어진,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진 그런 일들을 계속 시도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구별되어진 시간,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계속적으로 거룩한 삶을 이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두 번째, 왜 거룩해야 하는가? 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해야 되는가? 그 첫째로 거룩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무슨 말씀입니까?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목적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하고 흠이 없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하기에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구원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자격이 있어 구원하신 게 아닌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구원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거룩한 존재가 되었으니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구원받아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자꾸만 거룩에서 멀어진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목적에서 벗어난다면 하나님 마음이 아프겠지요. 자녀를 키우는 부모의 마음이 자녀들이 자꾸만 건, 밖으로 나가면 아닌데 엄한 짓을 하면 부모 마음이 아프듯이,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하셨는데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 벗어난다면 하나님 마음이 아플 수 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우리를 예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입니다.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존귀한 자입니다. 존귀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행동이 세상과 구별되어진 자로서 그렇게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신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인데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우리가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하지요. 그리스도의 대사. 여러분, 그리스도를 대신한다고 한다는 것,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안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이 무엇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성경책인 것입니다. 어, 중요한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책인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요즘에 참 뭐 어차피 세상은 우리를 욕할 수밖에, 우리는 아무리 잘해도 욕을 하게, 세상은 우리를 욕하게 돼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아무리 잘해도 본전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더 잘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도의 간디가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요. 난 예수를 사랑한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싫어한다. 예수는 사랑하는데 그리스도인은 싫어한다. 이거 참 무서운 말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를 닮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를 사랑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한다면 그 싫어하는 이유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닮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뭐 누구를 생각할 게 아니라 나를 생각하면 됩니다. 나를, 나를. 내가 과연 예수를 닮았는가 안 닮았는가. 그래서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가.
내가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안수집사인데 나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를 볼 수 있는가? 인도의 간디와 같이 나는 예수를 사랑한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는 정말 좋은 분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니까 예수를 안 닮아서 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싫어. 야, 이건 정말 너무나 가슴 아픈 일 아니겠습니까? 왜 간디가 그런 얘기를 했냐면, 영국의 간디가 영국에 있을 때, 이 사람이 영국에 있을 때 정말 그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놓쳤던 게 뭐냐면, 교회를 한번 갔는데 영국은 백인들이잖아요. 교회를 갔는데 교회 앞에서 안내하던 분이 허름한 간디가 들어가니까 어이! 어디를 이 유색인종이 교회를 이, 이, 여기를 들어오냐고, 어이! 가라고 쫓아냈다는 거예요. 쫓아냈대요. 유색인종이 어디를 여기를 들어오냐고 지저분하게. 그 이후로는 이런 참담한 일들이 지금은 없겠는가? 지금은 없겠는가? 우리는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의 거룩을 통해서 세상의 사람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사. 따라합시다. 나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북한의 대사들이 유럽에 나가서 무슨 일을 합니까? 마약 밀수하고 뭐 술, 뭐 외화벌이 하니라고 그래갖고 그 사람들은 욕을 많이 먹습니다. 참 못, 못할 짓이지요. 그것도 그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이건 참 우리가 잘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면 우리의 언행심사를 잘, 잘 정제해서 누가 보아도 그리스도인으로 드러낼 수 있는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여 우리 안에 임하시옵소서 그렇게 초청하지 않습니까? 귀한 사람을 초청하면 우리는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청소입니다. 여러분, 어, 요즘에 뭐 큰 심방들 많이 안 하지만 어, 주의 종들 심방하면 어, 제일 먼저 하는 게 청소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 남편들이 목사님 가끔 좀 집에 심방 좀 오십시오 그래요. 왜냐하면 목사님이 집에 오시면 우리 집이 좀 깨끗해진다고 그런 <laughs> 얘기를 가끔 하는데, 예. 여러분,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오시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만남을 어떻게 준비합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후에 그들은 몸을 씻고 옷을 빨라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물이 귀한 광야에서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광야에 물이 어디 있습니까? 물이 없는 그런 가운데 몸을 씻고 옷을 빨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건 어려운 가운데도 행하라 말씀을 하셨던 일입니다. 하나님을 맞기 위해서 자신을 성결하게 준비하라 하셨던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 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거룩하라고 하는 명령은 불가능한 짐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축복의 길로 안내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거룩할 수 있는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길은 거룩하신 주님을 닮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한 훌륭한 조각가가 있었습니다. 그가 포효하는 그런 사자상을 조각했습니다. 그 조각상 앞에 가면 그 위엄에 압도당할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 한 기자가 그 조각가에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작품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까? 라고 묻자 그 조각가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저 사자처럼 생기지 않은 것은 모조리 다 쪼아내었을 뿐입니다. 사자처럼 생기지 않은 것은 모조리 다 쪼아냈을 뿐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의미심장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사자처럼 생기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가 아니라 사자처럼 생기지 않은 것은 다 쪼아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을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거룩하여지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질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엑스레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엠알아이와 같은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닮지 않은 모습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과 닮지 않은 것을 쪼아내기 위해서는 원본이신 예수님을 자꾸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 모습에 비추어서 나를 보는 것입니다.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서 무엇을 제거해야, 무엇을 쪼아내야 되는지, 무엇을 좀 더 채워 넣어야 되는지를 발견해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부족하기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힘으로 부족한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부족한 것을 아셔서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시기로 아주 작정을 하고 계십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하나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도우시기로 작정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자꾸 말씀을 읽으라고 하십니까? 왜 자꾸 기도의 자리에 나오라고 하십니까? 그래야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닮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처럼 생각하고 주님처럼 행동하려고 힘쓰는 가운데 거룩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이루어갈 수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를 닮았다라고 하는 것 같이 큰 칭찬이 어디 있겠습니까? 목사인 저에게 누군가 혹시 목사님 아니세요? 이런 말을 듣는 것 같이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늘 가끔 설교 때 이야기하지만 제가 아주 초년병 시절에 우리 아이가, 우리 아이 친구들이 이렇게 동네에서 이렇게 아빠, 우리 친구들이 아빠 보고 조폭이냐고 그래. 전 그 얘기에 정말 큰 충격을 먹었습니다. 제가 어디를 봐서 조폭같이 생겼습니까? <laughs> 어, 그때는 그랬나 봅니다. 정말 그때는 충격 먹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조, 조폭같이 안 생겼는데 애들 보기엔 좀 그렇게 우락부락하게 생겼었나? 요즘엔 그런 소리는 안 듣습니다만은 좌우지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예수 믿으시지요? 이런 얘기를 듣는 게 가장 가장 정말, 예, 우리 장로님들 여기 계시는데 혹시 장로님이세요? 이런 얘기 들으면 왔다 아닙니까? 예, 진짜입니다. 예. 교회 댕겼어? 이거 진짜 수치스러운 얘기입니다. 우리들 모두 다 어디를 가도 그렇지, 예수 믿는 사람이었지, 이런 이야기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의 몸으로 단번에 우리의 죄를 속죄하심으로 우리는 깨끗하게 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값주고 사셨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가치 있는 자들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우리는 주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분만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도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라 하신 그 명령대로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을 위하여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를 대신한 한 사람, 그리스도의 대사로의 사명을 받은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아니 우리 평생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그 사명을 받은 그리스도의 대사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그 뒤에 보면 이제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내일은 사랑하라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오늘 하루, 아니 우리 평생의 거룩의 삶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라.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라 말씀하십니다. 거룩하라. 하나님 이 세상 속에 거룩을 살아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거룩하신 성령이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 오늘 우리 가운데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리고 의지합니다. 성령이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대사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세상 속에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듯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 하루를 살아갈 때 언행심사를 통하여 작은 예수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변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의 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어서 오늘 하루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해외 선교여행 중에 계신 당회장 목사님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행하는 모든 범사 위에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 가는 곳마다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향기를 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연약한 자들을 치료하시고 강건함으로 옷 입혀 주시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방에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 되게 하시고 간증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